어, Killing Part라고 하면 저희 이제 코러스 부분에 어, 캔디, 아, My Candy Sugar Pop 어디든 내게 말해봐라는 부분이 있어요. 네, 거기가 어, 굉장히 계속 많이 나오기도 하고, 네, 거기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Candy Sugar Pop 어디든 내게 맡겨봐. 네, 여기까지.
오.
네, 제 파트는 아닌데. 네.
네, 포인트 안무 이제 저희 곡 제목인 Candy Sugar Pop을 하나씩 확실하게 이제 동작으로 표현한 구간이 있거든요. 이제 방금 라키가 노래를 부른 구간이랑 동일한데 이름이 이제 캔슈 팝 춤입니다. 네.
오, 육, My Candy Sugar Pop.
Five, six, seven, eight,
예.
아.
네, 귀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이번에 어, 컴백한 우리 아스트로 정규 삼 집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네, 어, 저희가 항상 매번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앨범을 만들어서 나오는데 이번에는 정말 노래까지 너무 좋으니까 꼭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